저희가 퇴근하고 단양을 왔는데 단양 시내 모든 모텔들이 자리가 없다고 해서 급하게 펜션을 하나 예약했습니다. 1박 6만원, 현재 시간 밤 12시. 원래 올 예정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와서 바닥에 꽁꽁 얼어있네요. 화장실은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생겼습니다.
어젯밤 너무 추웠대요. 저는 패딩을 입고 잤는데 오빠는 안 입고 자다가 동사할 뻔해가지고 중간에 패딩을 입고 겨우 목숨을 부지했다고 합니다.
얼어 죽을 뻔.
어젯밤에 저희가 와도 되냐고 전화를 했을 때 오시는 건 상관없는데 오래된 <laughs> 펜션이라 많이 추울 거다 하셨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많이 추울 줄은 몰랐네요. <laughs> 그래서 따뜻한 물 나왔고 엄청 뜨거운 물 나왔고 몸은 데일 정도로. 그래서 저희는 김밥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풍경입니다. 그네도 있었네. 멍멍이다. 인사할까? 싫어 싫어?
이제 펜션에서 나와서 점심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갑니다.
여기가 남한강 상류 지점입니다.
여름에 유량 많을 때 오면은 놀만 할 것 같아요.
도담삼봉 가마솥 순두부라는 데에 왔습니다. 여기는 도담삼봉 유원지 안에 있는데 차량을 갖고 오면은 주차비를 받더라고요. 근데 여기 식당에 온다고 하면은 입장료를 따로 받지 않습니다. 불고기 두부 전골 나왔습니다. 맛있는 거. 여기가 도담삼봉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아파트. 유럽 같았으면 여기에 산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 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파트가 있네요.
강이 아직 얼어있어.
저희는 도담삼봉 근처에서 점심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까브라는 문경시에 있는 카페인데요. 여기 동굴이 특이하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은 없네. 아메리카노랑 오미자차랑 와플.
여기 뽀미장이 진심이군요, 확실히.
<laughs> 이렇게 다 잘려서 나옵니다. 맛있는 거.
<laughs> 오, 무서워. <laughs> 아, 남편이요.
누구예요? 왜 안 타요?
저는 무서워서 못타요, 이런 거.
나약해가지고.
<laughs>
바람이 약하면은 저 밑에 내려서 차 타고 올라오는데 아마도 지금은 바람이 좋아서 높이 떠서 오래 타고 여기 내릴 가능성이 높아요.
네. 아, 그럼 제가 뭐 데리러 갈 건 아닌가 보네요?
아니면 그럼 여기 계세요.
네. 우와, 우와. <laughs> 오, 오, 난리 났다. 오,
야야? 대박 대박! <laughs> 나약한 놈! <laughs> 짱 재밌어!
오, 공중 목이 뭐야?
무섭구나 생각해서 무섭다고 생각하고 안 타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고생했어.
아, 안 좋아했었는데 뭘 고생해. 내가 다 했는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오, 똑똑하다. 오.
자, 반갑습니다. 단양패러 마을이에요. 자, 화이팅! 오케이, 나약하면서.
오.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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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계속 달려.
오. 아, 생각보다 안정감 있네요. 안정감 있어요. 네, 저 약간 뭐냐, 조금 더 안 흔들리는 것 이게 그래요. 안녕. 아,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재밌었어? <laughs> 안 무섭지? 하나도? 재밌었어?
하나도는 아니고 조금.
하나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처음 올라갈 때 무서웠어.
아, 진짜?
올라갈 때
엄청 멀리 가던데?
근데 하늘에서 되게 안정적이더라고.
그죠?
안 흔들리고. 저희가 하니바람 객실이고요.
하니바람 객실 1층이네요. 와.
방이 따뜻하네.
따뜻하네. 오늘은 따뜻하게 잘 수 있겠다.
<laughs> 진짜 너무 추웠다.
너무 추웠다. 패러글라이딩 하고 바로 옆에 숙소가 있고요. 이렇게 발코니가 있네요. 바베큐장은 반대쪽인가 봐.
아, 이거 붙인다고 고생했음. 저녁 바베큐를 위해 장봐온 맛있는 것들. 힘들면 잘 써진답니다.
오늘 응?
보여줄게.
어허, 불쇼.
삼겹살 700g 먹는 중.
<laughs>
잘 먹겠습니다.
도담 삼봉 있잖아. 그 돌덩어리 3개 중에 두 번째 정자가 있었잖아. 나는 그 삼봉 자체를 그렇게 사랑하면서 왜 거기다가 정자를 세웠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사랑하니까 하나가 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거기 가면 거기 그 정자에 올라가잖아? 그럼 삼봉을 볼 수는 없잖아.
삼봉과 아니 삼봉과 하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참 희한하다 싶으면서도 그래서 저렇게 정자를 세웠으니까 얘가 그냥 단순한 돌이 아니고 그 이름을 가지고 사연을 가진 단양 일경이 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으면서도 저렇게까지 해야 됐을까?
네,
저기 또 저 정자에 가려면 또 노저어가지고 머슴 시켜가지고 저어가지고 가서 또 돌 기어 올라가가지고 막 그래서 그게 조화롭게 느껴지지가 않았어. 삼봉 보면서.
그런 거지. 시그니엘이 멋있으면은 시그니엘이 보이는 호텔에서 숙박을 할 거냐 아니면 시그니엘에서 숙박을 할 거냐 딱 그런 거지.
아, 맞지. 맞지.